오케이. 오늘 나온 신캐 이거나 뽑아보자. 어. 일단 십 회 무료, 무료. 만기인 노리는 게 낫긴 하지. 아이고, 안 나왔네. 그 다음 일 회차 이것도 한번 뽑아보고, 이것도 안 나왔고, 이십 연차? 그 정도인가? 삼십. 나올 때 됐는데? 왜 쓰레기밖에 안 들어있지? 안 살아난다니깐. 곧 있으면 소환수 뭐 딜러 한 명 나오겠지. 오십. 아, 이런 씨, 퇴. 아니, 안 나와? 이게? 장난하니? 나왔다. 아니네. 야, 이거 천장치냐? 어. 천장 치는 것만큼은 참아야 되는데. 야, 잠만, 진짜 천장이야 이거? 뭘로? 와, 이런 싸한데 이거. 아, 나 몇 연차지 지금? 안 나오지 않을까? 구십일, 구십일? 어? 이제 백 아닌가? 야, 잠만, 백인데 안 나왔어? 조졌다. 아, 백십. 근데 신기역이 나올까? 아우, 야. 삼 점 영대 나오지 않을까? 와우, 씨. 오우. 잠만. 아니, 나 조졌는데? 어... 아브라타카브라. 제발 나와 주십시오. 이백은 치면 안 된다.
아니야. 나 잘 나왔다고, 최근까지. 나 최근까지, 어? 얼마나 잘 나왔는데. 아니, 어벤츄린, 어? 대림, 대립복을 맡기라니깐? 아, 조졌네. 야, 이거 사십 분 만에, 사십 분 만에 나오냐? 와, 이런. 삼십. 무기는 천장 쳐가지고 들고 가면 되는데. 조졌다. 조졌다, 조졌다, 조졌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와, 나왔네. 식겁했네. 그게 없음. 오케이. 나이스. 아, 아우, 식겁했네. 아, 놀랬잖아. 어? 안 나오는 줄 알고 바지에 지릴 뻔했어. 예. 도트 게임으로 만들었으니까 도트지, 임마. 오케이, 무기도. 어, 무기도 십 연차 만에 나오고. 얼마나 좋아. 잘 먹었다. 야, 맛있니? 맛있어. 이렇게 하면 티켓 무기로 바꾸면 되지. 칠십 남기고 다 먹었네. 어. 오케이. 이러면 가차는 끝. 음.